오늘 성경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가 구브로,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그리고 더베, 루스드라에 이르기까지 복음을 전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핍박과 방해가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형통하게 쉽게 한 번도 전하지 못했습니다. 계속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핍박과 방해가 있었어요. 그래서 도망갑니다. 도저히 도저히 전할 수가 없어서 다른 곳으로 피합니다. 근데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과 고난이 있는데 도망가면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피하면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왜? 이 복음은 꼭 전해야 할 복음이었기 때문에. 도망가면서도 피하면서도. 왜 그들은 그렇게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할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 안에는 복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바로 복음을 소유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복음을 소유하고 있었기에, 그들의 마음과 심령에는 복음이 있었기에 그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핍박과 방해가 있을지라도, 도망갈지라도, 피신할지라도 복음을 계속해서 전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보니까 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복음을 믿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에는 은혜가 있습니다. 복음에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복음의 능력을 소유한 자는 다음 세 가지를 분명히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첫째, 복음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복음이 필요 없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복음의 절대성입니다. 복음을 대신할 것은 이 땅에 없습니다. 복음을 대신할, 그리스도를 대신할 게 있다고 믿겨지는 사람은 구원이 없습니다. 공자도, 부처도, 돈도, 명예도, 행복도 예수님을, 복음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 복음의 완전성입니다. 예수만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합니다. 그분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구원을 하는데 부족한 게 전혀 없습니다. 예수 믿는 것 외에 다른 것 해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이 있는 줄, 예수 믿기만 하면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할렐루야. 오늘 바울과 바나바는 이 놀라운 은혜의 확신 가운데 복음을 소유한 자로 이 루스드라에서 사역을 합니다. 그들이 이 루스드라에서 사역하는 그 사역의 과정을 통해서 몇 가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사람, 아무나 구원받지 않는다는 거죠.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의 능력과 확신 가운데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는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언제부터 걷지 못하냐면 나면서부터, 그러니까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그가 복음을 들어요. 그 복음을 듣는데 그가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으로 인해서 그의 다리가 고쳐집니다. 그래서 그가 일어나고 걷게 됩니다. 사도행전 3장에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미문에 걷지 못하는, 그도 걷지 못하는 거지가 한 명 있었어요. 구걸하는 사람이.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곳을 지나가다가 베드로가 그 사람에게 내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그러니까 그가 일어나 걷고 춤췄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14장에도 바울을 통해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한 사람이 바울의 설교를 듣고 그가 일어나 걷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이 사도행전 3장과 사도행전 14장에는 조금 다른 면이 있어요. 오늘 사도행전 14장에는 오늘 성경 저희가 읽은 본문 중에 9절을 보니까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그가 복음을 듣습니다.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그가 말씀을 잘 듣는데, 그가 설교를 잘 듣고 있는데, 그가 복음을 잘 듣고 있는데, 바울이 그 사람을 보니까 그와 눈이 마주쳤는데 그가 보니까 은혜 받았다는 겁니다. 그가 이미 구원받을 만한 은혜 가운데 충만해 있었다는 거예요. 그는 말씀을 듣는 중에 이미 은혜 받고 변화되고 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는 신앙의 기적은 말씀을 듣는 중에 일어나는 겁니다. 설교를 듣는데도요, 설교를 하다 보면 은혜 받는 사람은 벌써 표정이 달라요. 눈빛이 달라요. 은혜 안 받는 사람이면 눈을 못 맞춰요. 땅을 보든가 성경책 읽는 척 하든가 아니면 졸시든가. 왜? 눈을 마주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은혜 받는 사람은 설교자의 눈을 봅니다. 설교자를 바라보고 있어요. 왜? 은혜가 되니까 거기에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나면서 또 앉은뱅이 된 사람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설교를 하는데 거기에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은혜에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보니까, 그를 쳐다보니까 그가 어떻게 해요? 구원받기에 합당한 자로 보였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심령이 뜨겁게 일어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은혜로 충만해지길 바랍니다. 성도가 설교받고 은혜 받지 못하고 예배를 통해 은혜 받지 못한다면 가장 불행한 사람이에요.
불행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도 오늘 설교를 듣는 중에 그의 심령이 불붙듯 일어나고 은혜가 일어나는데, 이미 예수 믿은 자가 설교를 통해 그 구원의 감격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래서 오늘 나면서부터 앉을뱅이 된 그 자에게 바울이 말해요. 네 발로 일어서라. 그러니까요, 설교에 이미 은혜 받아서 그 속사람이, 그 심령이 변화되니까 어떻게 해요? 그가 벌떡 일어나서 걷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성경에는 말씀을 전할 때 잘 듣는 사람과 안 듣는 사람 두 가지 경우가 다 나와 있습니다. 잘 듣지 않는 경우, 사도행전 20장에 보면 유두고라는 청년이 있었어요. 그는 바울이 오랜 시간 밤늦도록 하는 말씀 집회 가운데 저 뒤쪽에 앉으면 말씀에 집중할 확률이 떨어진다는 얘기도 됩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유두고는 저 끝 창틀 곁에 이렇게 걸터 앉아서 설교를 듣다가 그만 끄벅끄벅 졸다가 창틀에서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는 죽어요. 어떤 사람을 말씀 듣는 자리에서 말씀 듣는 것에 집중하지 못해 죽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말씀 듣는 자리에서 정말 눈이 초롱초롱해서 말씀의 은혜가 그 심령에 빨아들여 불을 받고 그 심령이 바뀌고 뜨거운 은혜가 임하고, 근데 오늘 루스드라에 나면서 또 앉을뱅이 됐던 그자가 바울의 설교를 듣고 그 설교에 빨려들어서 그의 심령이 회복되고 그에게 소망이 생기고 그의 평생 동안 고치지 못했던 그의 다리가 고쳐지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듣는 중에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통하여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게요, 신앙의 복입니다. 말씀을 들어도 은혜도 안 되고, 말씀을 들어도 그 심령에 비판하고, 말씀을 들어도 냉랭하고, 얼마나 불행해요. 예배를 드리는 건 가장 하나님의 복 주는 자리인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는 자리인데, 은혜의 자리에서 냉랭한 냉가슴을 안고 있으니, 믿음은 들음으로, 로마서 10장 17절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히브리서 4장 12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뭐 한다고요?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을 어떻게 해요? 바꾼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 깊이 있는 사람이 노력해서 바꿀 수 없는 것, 아무리 노력해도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바꿀 수 있어요? 아무리 열심을 가져도 안 바뀌는 것, 사람의 근본적인 그 속사람, 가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그것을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오니까 내 마음의 어둠이 물러가고 슬픔이 없어지고 근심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심령이 날마다 날마다 기쁨으로 감사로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말씀을 듣다가 병도 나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에 이 루스드라에 걷지 못하는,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자가 그 말씀의 능력으로 일어나 걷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런 기적을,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능력이 나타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가 있는 겁니다. 복음은 능력이며 복음은 생명이며 복음은 역사이기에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들으면 그 인생이 바뀌기 때문에, 복음을 들으면 그 인생이 행복한 자가 되게, 이미 예수 믿은 자도 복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그가 감사와 찬송과 은혜가 넘치는 성도가 되기에, 오늘 우리가 예배 후에 말씀이 끝나면 학습 세례, 유아 세례 입교식을 갖습니다. 이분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이젠 복음 안에서 말씀 가운데 살기로 오늘 온 성도들과 하나님 앞에서 서약하고 함께 예식을 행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학습, 유아 세례 입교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기로, 복음 안에서 그 은혜 가운데 살기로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예식을 통해서 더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우리는 태신자 작정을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는 뭐가 필요해요? 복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에는 복음이 필요 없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들이 복음을 들을 때, 그들이 말씀을 들을 때 인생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임하는 곳에 그들의 인생이 이제는 절망과 슬픔 가운데, 근심과 염려 가운데 이제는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이 주신 복된 인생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복음은 능력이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복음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영혼들이 구원받고 예수 믿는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사는 복된 성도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바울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그 걷지 못하는 자를 바라보며 믿음의 선언을 합니다. 두 번째 믿음의 선언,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바울은 최고의 공부를 한 사람이었습니다. 지성인이었어요. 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학자 중에 학자였습니다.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대학 S대를 나온 사람 같은 사람, S대, S대학원, 거기서 학위까지 받은 뭐 그 정도 되는. 그런데 그가 그렇게 지성적이고 이성적인 그 사람이 오늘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을 향해 뭐라고 선언하냐면, 네가 일어나 네 발로 걸어라, 이렇게 선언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소유한 자로 그에게 믿음이 없었다면 이런 믿음의 선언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믿음이 없는 자는 믿음의 선언을 못해요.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복음을 소유한 자는 무슨 선언을 하냐면 믿음의 선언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경험, 이성에 의지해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믿음의 선언을 하며 사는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선언을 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은 믿음의 싸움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으며 살 것인가, 아니면 내가 상식, 이성, 경험을 의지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성령이 주시는 능력과 권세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 것인가, 아니면 내 일상의 경험 세계에 머물러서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며 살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복음의 감격 속에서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은혜 부어주시는 그 풍성한 영적인 부요를 누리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요, 예수님 물 위를 걷습니다. 물 위를 걸 수가 있나요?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리를 남기십니다. 4,000명을 먹이시고도 7바구니를 남기십니다. 그런 일이 가능한가요? 기적이죠. 근데 성경 안에는 그런 기적이 있다는 겁니다. 말씀으로 사는 자에게는 그 인생 가운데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믿음의 선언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하나님 내게 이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내 발로 바로 일어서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믿음의 선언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선언을 하자 그가 벌떡 일어나 걸었습니다. 믿음의 선언은 하나님께 맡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의 선언대로 역사해 주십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은 왜 복음을 전하길 원하십니까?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왜 복음을 들어야 합니까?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왜 우리는 날마다 예배를 하며 말씀을 들어야 합니까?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 인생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바울 일행이 이 사람 평생 동안 앉은뱅이로 있는 사람을 치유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평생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너 일어나라 그러니까 일어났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깜짝 놀라서 다 몰려오는 거예요. 무슨 이런 기적이 일어났냐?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이 바울 일행을 보면서 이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평소에는 표준말을 썼는데 이때는 자기들 방언을 쓰는 거예요. 저는 충청도니까 그랬어요, 큰일 났대요 그러면서 막 사람이 급하면 뭐가 터져요? 자기 원래 쓰던 말이 막 나오잖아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자기 방언이 막, 자기 지방 방언이 막 나오고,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원래 섬겼던 신 제사장을 불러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특별한 하나님이 보낸 신적 존재일 것이다. 그러고는 바나바는 야, 이 제우스 신인 것 같다 이분이. 바울은 이분은 제우스 신의 비서였던 헤르메스인 것 같다. 자기들이 늘 섬기는 신 중에 이름을 부르며 이들이 신이다. 그러고는 이제 어떻게 해요? 제사를 그들을 신으로 섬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옷을 찢습니다. 왜? 참담하게. 자기들도 똑같이 그들과 똑같은 성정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은 성정을 갖고 있습니다. 다르지 않아요. 그러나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내가 잘난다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게 아닌 거다. 은혜는 사람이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누구의 문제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느냐 안 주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내가 부족해서 나는 믿음 생활 잘 못한다고요? 여러분, 그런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은혜 부어주시면 아무리 부족한 자도, 아무리 아무것도 없는 자일지라도 하나님이 은혜 부으시면 위대한 사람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느냐 안 임했느냐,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왜? 만유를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고 인생이 복되며 행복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할 이유가 있어요. 복음은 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만나야지만 우리 인생이 회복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물고기는 물속에 살아야 합니다. 물을 떠난 물고기는 바로 죽습니다. 나무는 그 뿌리를 땅에 뿌리를 박고 있어야 합니다. 뽑힌 나무는 말라서 죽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창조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면 죽습니다. 이건 본질입니다. 사람을 하나님을 떠났기에 인생이 괴롭고 고통과 아픔과 질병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근데 사람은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모릅니다. 우리가 오늘 교회를 오면서 밝은 날 가운데 오셨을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요. 태양을 지으셔서 햇빛을 주신 하나님을 만나지 모릅니다. 비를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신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릅니다. 자연, 물질, 권세, 명예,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모르며 삽니다. 어리석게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자연만 합니다. 어리석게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물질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야 인생의 문제는 해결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우리 주변의 가족, 형제, 친척, 이웃, 모든 사람들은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그들에게도 누가 필요하니까요? 하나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정리를 한다면, 너희는 바울과 바나바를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아라. 바울과 바나바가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너희는 그동안 자연을 보지만 이제는 자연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보라. 별, 해, 달, 나무, 산, 바위, 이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가정, 건강, 가족, 자녀, 직장, 물질, 명예, 권세, 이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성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하나님이 그의 삶 가운데 기적과 하나님의 영적인 부요함을 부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